안녕, 몰랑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익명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민이 많습니다. 제가 언제 친구가 좋아하는 사람을 알게 되었는데요. 근데 그 좋아한다는 사람이 제 짝이었죠. 하지만 전 그 아이와 짝을 하면서 호감을 느꼈어요. 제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 아이를 좋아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친구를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짝사랑이라도 할까요? 만약 친구가 그 사실을 알면 정말 싫어할 것 같거든요. 그 친구는 그 아이를 진짜로 좋아해요. 그리고 전 그 아이에게 고백도 못하겠어요. 자신감이 없어서. 우정과 사랑, 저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네, 익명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진짜 큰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친구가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해버리다니. 아, 익명님 마음이 진짜 너무 힘드시겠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마음이 진짜 답답하실 것 같아요. 사실 관계라는 게 그렇게 마음처럼 쉽게 되지는 않잖아요. 고백을 먼저 하기보다는 그냥 편한 사이로 먼저 지내보기를 바랍니다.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같이 놀러도 다니고 결국은 익명님께서 좋아하시는 그분이 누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다를 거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먹고 다들 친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친구의 눈치를 보거나 누군가를 속상하게 할까봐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원하는 일을 참거나 안 하는 일을 비추합니다. 나 자신의 감정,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정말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까, 뭐 이런 고민들을 한번 해주시기를 바래요. 너무 어렵네요. 큰 도움이 되지 못해 미안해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 다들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